Hello, how are you? Still fine, thank you. 아직도 이렇게 인사해? 이번 기회에 영어 한번 제대로 배워볼래? 그것도 다양한 해외의 대학교에서 말이야. 왜 가끔은 익숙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잖아. 내가 참여한 글로벌 인재양성 프로그램은 그런 기회를 주더라고. 언어를 배우는 건 물론 새로운 친구들과 소소한 이야기들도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었어. 그때 느낀 자유로움과 설렘 잊을 수가 없어. 엄선된 강의진과 너만을 위한 수업이 끝나고 나면 해외 대학생들과 맛집 탐방, 다양한 액티비티, 현지 봉사활동까지 이 모든 걸 어학연수 한 번에 상상해봐. 바닷가에 저무는 해를 보며 전 세계 친구들과 감정을 공유하는 순간을. 지금 당장 글로벌 교육원으로 와. 같이 갈 거지?